작업의 달인,
바로 작업들. 그렇죠. 아유, 아유.
파란만장 연기 인생,
이 자식! 그냥 해서.
그리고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왜 그런 개소문이 자꾸만 도는 거예요?
어쨌든 그가 왔다.
아니, 여기가 무릎이 땅에 닿기 전에 그냥 마음을 꿰뚫어 본다는 그.
무릎 무릎 무릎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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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사를 만나요. 무릎팍 도사 만나 무릎이 닿기 전에 모든 걸 꿰뚫어보는 무릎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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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사란다. 천기누설 무릎.
천기누설 무릎팍!
아, 안녕하세요.
여러 개의 작달!
작달?
작달?
작업 연기의 달인, 코믹 연기의 주전, 대한민국 대표 동안 연기자, <laughs> 대한민국 대표 꽃미남, 동안의 남자 윤다훈!
아, 그걸 못 외웠어? 딱 맞추네, 딱 맞춰.
아유, 우리 윤다훈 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개그맨보다 더 웃긴 윤다훈 씨.
이제 결혼을 바로 앞에 두고 있고 신혼의 꿈만으로도 행복해야 될 우리 윤다훈 씨가 뭐가 아쉬워서 부족한 살만 띠룩띠룩 찐 이 무릎팍 도사를 방문해 주셨어.
그 결혼을 앞두고 고민거리가 하나 생겨서 왔습니다.
네네.
오호.
무슨 고민 있습니까?
저는 이제 결혼을 하는데
예.
오호.
혼자 남은 우리 김민종 후배가 너무 걱정이 돼서 전화도 안 받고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어서 그래 그 걱정이 돼가지고 제가 왔습니다.
어허. 그럼 오늘 김민종 씨를 같이 모시고 오셔야죠.
산에 올라갔다는 얘기도 있고 연락 안 된 지 꽤 됐습니다. 뭐 그 전에 전화하면 형 나야 어디야? 아 그래? 오케이! 이런 거였는데 지금은 여보시오 여보시오
타인 대하듯이
타인 대하듯이.
데이트 중이라 그러면 뭐라고 하세요?
전 데이트 중이라고 얘기 안 합니다.
숨기시는구나.
네. 형 뭐해? 형 어딘데? 그냥 차 타고 혼자 돌아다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지금 나좀 잠깐 만나자.
멀리 와 있어. 너무 난 멀리 와 있고.
상황이 지금 윤다훈 씨가 김민종 씨를 찬 것처럼.
절대 제가 뭐 헤어지자고 먼저 결별을 <laughs> 절대 그건 아니었고 저도 모르게 또 한 사람을 만나게 됐고 그로 인해서 전 떠나는 건데 좌절하고 있는 거죠.
응? 이야, 남자 우정을 그리는 이 드라마 내용 같네요.
그래서 남자 소주와 함께 맺어진 우정 그리고 사랑, 이별. 네.
아니도 처음에 윤다훈 씨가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해서 김민종 씨가 굉장히 기쁜 걸 알고 있는데.
설마 결혼까지 할 줄은 몰랐겠죠?
그렇지, 거기까지 갈 줄 몰랐지.
예. 아, 평소 관행 들어봐서는 예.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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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지.
뭐 또 저러다 말겠지.
오늘의 의뢰인 코믹 연기의 달인 윤다훈, 그의 고민은? 저 결혼하면 혼자 남을 민종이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의리냐 사랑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무릎팍도사, 지금부터 윤다훈을 찬찬히 파헤쳐라. 팍팍!
이게 우리가 지금 녹화 방송이니까 방송이 나갈 때는 결혼 다음 날이 될 겁니다.
네. 다음 날.
예, 아.
제가 결혼 다음 날 신혼여행을 가는데 그때 방송이.
결혼하시기 전에 마지막 방송이 아닌가.
네.
예, 총각 막방. 예.
아, 그렇죠.
어?
아, 그렇죠. 진짜.
오늘 그러면 우리 남아있는 총각들에게 그 작업의 진술을, 작업의 기법을 완전히 전수해 주시고 그리고 유부남으로 그냥 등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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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궁금합니다.
아, 결혼 일주일 남았습니다. 상당히 위험스러운 질문입니다.
어쨌든 이게 결혼하기 전에 방송에 나간다면 좀 불안할 수 있지만 결혼하고 나가는데 뭐예요?
네.
일단 다 끝나버렸는데.
네.
<laughs>
사실 작업이라는 요 단어를 제가 만들어냈습니다. 내가 그동안 만났던, 내가 작업했던 모든 걸들을 다 한 곳에 모아둔 거야. 새 친구라는 시트콤을 통해서 작업이라는 유행어를 만들고 난 다음에 작업이 그냥 아주 막 일파만파로 막 난리가 났습니다.
예.
정말 우리 MBC 아나운서들께서도 작업이라는 멘트를 정말 방송 중에 잘하십니다.
예. 제가 하나 더 보탤까요?
네.
국어 대사전에 올라가 있습니다.
야.
국어 사전에 올라가 있다니까요.
맞습니다.
신조어로 해가지고 어떤 예.
또 있습니다. 선수. 작업, 작업, 선수, 걸.
선수도 윤다훈 씨가 우와.
지금 내가 작업하고 있는데 걸, 상태, 걸 상태도 만들었네.
나중엔 세종대왕이라 그러겠네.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정말로 선수도 아니고 작업이란 유행어만 만들었을 뿐이지 저는 작업을 잘 못합니다.
예. 중요한 것은 작업 연기의 달인이지 실제 예.
는 아니다.
그죠.
그래서 연기를 통해서 본 이 작업의 어떤 정의, 뭐 얘기를 하자면은 순수한 마음. 이런 것 또한 예를 들어서 여기 여자가 있다. 그러면 이제 뻘쭘했을 때 그래서 뭐 수습할 필요 없이 그냥 표정 연기로 살짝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되면 여자는 그 유머러스에 여자는 가는 겁니다.
예. 이야, 강약이 필요하군요.
그렇죠.
예, 강하게 밀어붙이다가 한번 순진하게.
그렇지. 꼬랑지 살짝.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게 하면서 코 많이 먹었습니다.
예.
건방진 도사의 건방진 프로필 팍팍!
이름 윤다훈, 본명 남광우, 생년월일 1964년 12월 30일생, 올해 나이 44! 중년의 절정 44!
12월 말일생이기 때문에 만으로 하면은 아직 네, 안 됐습니다.
잠깐 기다려주시고요.
말 대꾸하면 안 되는 거 중간에.
44! 그렇습니다. 어쨌든 동안이십니다.
네.
다수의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하셨습니다. 단역부터 조연, 주연까지 총 15편의 영화와 꽤 많은 드라마에 출연. 결국 17년 만에 시트콤 세 친구로 완전히 우뚝 섬! 나 두 달 만에 무릎팍에서 우뚝 섰는데? <laughs> 야, 17년 만에 편안한 이미지와 코믹 애드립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캐릭터. 자, 그리고 최근에는 11살 연하의 미모의 사업가 결혼 발표를 하셨습니다.
네.
하지만 11살 연하 44! 11살 연하 44! 11살 연하!
김민종 같아 지금 여기서 막 그냥 반대하는 것 같아.
어쨌든 당신은 욕심쟁이! 이거죠 다.
아, 무릎팍을 저기 시청하시나 봐요.
아유, 무릎팍 좋아합니다.
아.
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윤다훈 씨의 고민 해결을 위해서 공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라마에서 굉장히 성공을 많이 하셨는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영화를 한 15편 정도 출연을 하셨는데
네.
좀 성공작이다라고 자랑할 만한 영화가 하나도 없어요. 이제 슬슬 이제 실실 이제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요.
아유, 한 모금만 더 먹고. 아우, 사랑.
아직까지 강의 안 갑니다. 아직까지 뭐.
네.
<laughs>
제가 새 친구라는 시트콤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난 뒤에 가문의 영광이라는 영화가 들어왔습니다.
어?
오, 그 가문의 인간
네.
대박난 영화죠.
예,
예.
가문의
시리즈로
예.
영광이 들어오기 바로 전에 두사부일체라는 영화가 들어왔었습니다.
그것도 대박난 영화.
네, 그거 대박 났어요.
시나리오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아, 시나리오 받았죠. 쫙 보는데, 야, 이거 내가 하면은, 야, 이거 재밌겠다. 김민종이 연락이 왔습니다. 형 어디야? 형 여기, 야, 참 시나리오 나 하나 받은 건데 좀 봐라. 보여줬습니다. 형, 영화를 할래? 나를 버릴래? 왜? 왜? 형이 새 친구로 코믹 연기를 보여줬으니까 하지 마. 이건 형이랑 안 맞아. 형을 아끼니까 반대할게. 형 의리로 하지 마.
그대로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포기하고 민종이가 형 그 대신에 패밀리라는 영화를 하자. 패밀리.
황신혜 씨가 나왔던 건가요?
근데 황신혜 씨, 뭐 김민종 씨, 저 뭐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예.
근데 보니까 별로 캐릭터가 틀린 게 없어. <laughs> 두사불체랑 패밀리랑 틀린 게 없어. 근데 자기가 하기로 했던 영화이기 때문에 같이 하자는 거였지.
공교롭게도 두산부일체랑 예.
같이 붙었습니다. 네. 저희는 개봉날 보고 그다음에 이제 지방에서 친구들 올라와서 영화를 보러 갔죠. 떨어졌습니다. 영화가. <laughs> 그냥 영화가 없어졌습니다. 그 뒤에 들어온 영화가 가문의 영광이었습니다.
민종 씨, 김민종 씨한테 이 시나리오는 보여주지 말자 라는 마음으로 했는데 제가 한다는 얘기를 듣고 어떻게 제가 구해서 봤습니다.
김민종 씨가
형, 다른 거야, 다른 거. 뭐 미니 시리즈였습니다. 김민종 씨, 저 뭐 송혜교 씨 이렇게 했던 드라마가 있었는데 뭐 수호천사라는 드라마였는데 뭐 드라마로서는 완전히 히트를 쳤죠.
수호천사, 예. 아, 히트 쳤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김민종 씨의 말은 형이 코믹으로 많이 보여줬으니까 형이 악역으로 한번 가야 된다고 해서 악역을 했습니다. 제가 그 전해에 광고 32개 했지 않습니까? 악역하고 난 다음에 8개로 떨어졌습니다. 김민종 씨도 자기가 책을 보겠다는 말을 더 이상 안 합니다, 이제.
<laughs>
<laughs> 네.
어떻게 보면 참 김민종 씨랑 악연일 수도 있는데도 우정만큼은 계속해서 변하지 않고 이쪽 이어오는 걸 보면 또
네. 네. 작품을 잃었지만 저는 사람을 얻었기 때문에. 네.
참 말씀을 잘하세요.
네.
예. 참 깊이는 없지만 그래도 말을 잘 이어가는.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깊이 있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점점. MBC 공채가 아니고 윤다훈 씨는 MBC 특채 출신이라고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공채로 이렇게 들어오신 거 아니에요?
아, 네. 83년도입니다. 83년도에 지금 우리 MBC 정문 앞에 제가 한 5, 6개월 정도를 매일 와서 문 앞에서 인사를 했습니다.
예.
이 방송국을, 전 방송 일을 하고 싶어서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 열심히 인사를 했더니 경비 아저씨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것도 없이요.
네.
예.
너 왜 인사를 하니? 저 탤런트 하고 싶습니다. 연기하고 싶습니다.
음.
안에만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자신 있습니다. 좋아, 로비까지는 내가 들어가게 해줄게.
음.
그래서 로비에만 앉아서 계속 인사했으면 똑같이. 그러니까 하도 낯이 익으니까 많은 이제 탤런트 뭐 연기자 선배님들이 다니시면서 야, 너 연기 좋더라. 이놈 아주 그냥 이러고 인사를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열심히 하다가 3840 유격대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가장 시청률이 좋았던 드라마였습니다. 거기에 진행을 보는 우리 FD라고 그러죠. 진행을 보는 친구를 인사를 시킨 겁니다. 난 FD가 뭔지도 몰랐고 감독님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오디션도 보고 저쪽 화장실 쪽 가서 감독인데 왜 화장실에서 오디션을 볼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laughs> 내 막 좁은 화장실에서 총 쏘는 것도 누워서 이거 해서 발탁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뒤로 계속 촬영을 했죠. 뭐 죽은 병사 역할, 인민군 역할.
음.
그때 당시에 제 출연료가 3,800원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그거 가지고 제가 모아서 그 제가 생각하는 감독님한테 선물도 조금씩 하고.
FD.
저는 지금도 그분이 감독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런데 촬영 현장에서 큐 하시는 분은 다른 분이더라고요. <laughs> 감독님이다. 난 지금도 생각하고 있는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희가 인민군 거의 한 백 몇십 명이 쭉 서서 돌격 인민군들. 여기서 이 백 몇십 명 중에 내가 보이려면 일단 내가 빨리 뛰어야 된다는 생각. 일단 모자는 인민군 모자는 푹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이걸 이렇게 제꼈지. 이렇게 제꼈지. 날 보이려면 <laughs> 제끼고 오!
얼굴이 나와야 되니까.
폭탄 숨기는 데는 내가 나가기는 했거든. <laughs> 12군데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유 저기 공개 피해서 뛰었습니다. 뛰다 보니까 저쪽에서 누가 하나 뛰어오는 거야. 감독님이지. <laughs> 이 자식이 그냥 여기서 딱이 맞고 그 겨울에. 왜냐면 다 전멸하는 씬인데 지가 무슨 람보도 아니고 혼자서 반장 일로 와! 이렇게 반장이 뛰어왔습니다. 이 새끼 너 임마! 이 자식! 이렇게 하니까 어? 쟤는 우리 애 아닌데요? 이렇게 된 거지. 저는 거기 소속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FD의 소속이지 않습니까? 어? 너네 사장이 누구야? 경비 아저씨라고 말할 수도 없고. 이거는 순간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야. 너희 애 아니야? 그럼 너 뭐야 임마? 너 뭐야? 어디서 왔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가 제가 아마 처음 애드립을 한 것 같습니다. 애드립을. 제가 뭐랬냐면 MBC 앞에 지나가는데 촬영 출발한다고 차 타라고 해서 탔는데요. 순간
그 FD와 소속사 감독을 사장을 다 살렸네요.
사장님을 살렸죠.
사장님을.
네. 그냥 가라고. 앞을 정말 가린다라는 게 그렇게 해서 제가 나왔죠. 나오고 나서 그 뒤로 그 FD께서 의리를 지켰다 해서 고맙다 해서 그 38성 유격대 드라마는 이제 못하지만 그 다음에 모여라 꿈동산이라는 애들 프로, 박규채 선배님께서 하셨던 박순경이라는 프로가 있었는데 거기도 제가 수사반장도 하고 제가 많이 했었습니다.
예. 그러다 군대를 갔다 오시고.
그러다 군대를 가서 제대를 전역을 딱 했는데 앞이 막막한 겁니다. 그 FD도 연락도 안 되고 경비원 총책임자도 연락이 안 되고 돈을 벌자 해서 제가 정수기 세일즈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처음 입사해서 첫 달만 물교육 받고 판매왕을 제가 16번인가를 항상 했습니다.
예.
매달. 판매 톱상. 네. 포장마차 딱 가면은 회사원들, 부장님, 뭐 이 과장님들 이런 분들이 쫙 오십니다.
예.
혼자 갑니다. 정장 탁 입고 007 가방 탁 들고 혼자 소주를 마시면서
아, 지금 우리 방송 보고 계시는 세일즈맨들 굉장히 도움이 되겠네요, 이게. 예.
계속 그 부장님만 쳐다봅니다. 불쌍한 눈으로. 이런 눈빛으로. 그러면 조용해지면 제가 그 자리로 갑니다. 저기 안녕하세요. 예. 그냥 아버지 생각나서 한 잔. 거기서 정말 중요한 거야.
처음 본 사람한테.
거기서 중요한 거야. 그러면 울컥 본인이 그분이 그래, 앉아, 앉아, 앉아. 아버지라고 불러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탁 따라드립니다. 왜 아버지가 아, 죄송합니다. 그렇게 둘이서 주거자마자 술을 마십니다. 정말로. 그러다가 어느 순간 아들아, 우리 아들은 하는 일이 뭐야? 아들 정수기 팔아요. 나중에 이제 고객 관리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틈만 나면 저는 찾아갔습니다. 엄마 밥 먹으러 왔어요. 가서 맥반석 삶아서 또 다 해놓고 필터 다 청소해주고 다 그렇게 딱 해서 세팅 다 다시 해드리고 밥 먹고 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다시 나는 돌아간다. 배우의 길로 하고 다시 돌아온 겁니다. 그런데 그때는 다른 방송국 가서 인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K모 방송국 가서 똑같은 방법으로. 그러다가 박순애 씨 상대역으로 제가 정신과 레지던트 역할로 출연하게 된 겁니다.
예. 이야.
그렇게 1년 정도를 그 드라마를 했죠.
중요한 것은 그런 모든 정신들이 헝그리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헝그리 정신의 원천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가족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족. 몇 번 좌절하고 아, 이거 내 길이 아닌 것 같다. 포기할까도 생각했었는데 가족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연기하는 제 모습을. 그 가족이 있었기에 가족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지금까지 제가 왔던 것 같습니다. 가족. 네.